그동안의 성과를 당신에 대한 분석은 모두 끝냈습니다.
보여드리죠. 넌 준비 완료야.
마음껏
퍼부어도 돼? 어지럽혔다고 혼내기 없기야.
파멸의 발소리가 들리는군.
부탁하지.
명령 확인.
무례하구나. 내 친히 예절을 가르쳐주마.
답을 찾을 때로군요.
저질러도 돼?
어리석군. 가거라.
론론이 갈게.
품위가 무엇인지 보여주지.
후회하실 텐데요.
힘 조절은 자신 없는데.
늪의 숙녀 행차시다.
파멸의 발소리가 들리는군. 아직 멀었다.
명령 확인.
제 가설을 시험해볼까요? 상황을 보아하니 제가 이길 가능성이 높군요.
충전 완료. 이것까지 쓰면 대장한테 혼날 텐데. 그래도 뭐 할 수 없지.
무릎을 꿇고 예를 갖추거라.
답을 찾을 때로군요.
선사할 것은 파멸뿐.
부탁하지.
약하네. 저질러도 돼? 핫!
그동안의 성과를 보여드리죠.
지랄!
늪의 숙녀 행차시다.
퍼져라!
무례하구나.
힘 조절은 자신 없는데.
후회하실 텐데요. 특별히 고안해낸 비책을 보여드리죠.
내 친히 예절을 가르쳐주마. 퍼져라!
나만은 너를 환영해주지.
넌 준비 완료야. 차!
무례하구나.
답을 찾을 때로군요.
핫! 품위가 무엇인지 보여주겠노라. 까불지 마라! 아! 이진광풍!
파멸의 발소리가 들리는군. 지상의 모든 것과 이별할 시간이다.
힘 조절은 자신 없는데 눈눈이 등장할 차례네. 멋지게 마무리해줄게.
그동안의 성과를 보여드리죠.
내 차례다요.
물어뜯어주마.
내 친히 예절을 가르쳐주마. 퍼져라!
제 가설을 시험해볼까요?
당신에 대한
분석은 모두 끝냈습니다.
어리석군. 의미 없는 짓이다.
저질러도 돼?
늪의 숙녀 행차시다. 퍼져라!
답을 찾을 때로군요.
도와주실래요? 명령 확인!
선사할 것은 파멸뿐.